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몇 살까지 살고 싶으신가요? 90세? 100세? 아니면 120세까지도 가능할까요? 그냥 오래 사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오래 사느냐입니다. 침대에 누워만 있는 삶이 아니라 스스로 움직이고 웃고 사랑하고 배우며 사는 인생을 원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전 세계 장수자들의 삶을 통해 검증된 오래도록 건강하고 활기차게 사는 사람들의 7가지 공통 습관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버드대, 스탠퍼드대, UCLA 등에서 발표한 장수 관련 연구 그리고 블루존 지역의 실제 사례를 모두 분석해서 누구나 실천 가능한 구체적인 방법으로 안내드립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를 7가지 핵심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1. 매일 걷는다. 오래 사는 사람들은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헬스장 대신 일상 속 움직임을 선택합니다. 매일 계단 오르기, 이웃집 왕래, 텃밭 가꾸기, 마실 다니기. 이 모든 것이 자연스러운 운동으로 작용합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7,000보 이상 걷는 사람은 조기 사망 위험이 70% 이상 낮아진다고 밝혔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마라톤처럼 격렬하게가 아니라 매일 조금씩 15분씩만 걷는 습관이 10년 후 건강을 좌우합니다. 사르데냐의 103세 할머니는 말합니다. 몸이 아플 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천천히 걷는 게 회복입니다. 실천 팁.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기. 점심 먹고 10분 산책 습관. 2. 아침 루틴이 있다. 블루존 사람들은 아침을 삶의 뿌리처럼 대합니다. 핸드폰 대신 햇빛, 물 한 잔, 간단한 명상으로 시작합니다. 아침 루틴은 뇌와 장기를 깨우고 자율신경계를 안정 모드로 전환시킵니다. UCLA 연구에 따르면 아침 10분 명상을 8주간 지속한 그룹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유의미하게 감소했고 하루 내내 감정 기복이 줄었다고 해요. 이 루틴이 하루의 틀을 잡아줍니다. 정신적으로도 균형 잡힌 사람들이 많은 이유죠. 실천 팁. 기상 후 찬물 한 잔, 창문 열기 3분 스트레칭. 5회 심호흡, 나는 오늘도 충분하다라는 말로 마무리. 3. 절제된 식사 습관. 장수자의 식탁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박하고 절제돼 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하라하치부 80%가 배부를 때 멈추는 습관, 포만감이 오기 전 수저를 내려놓습니다. 과식은 염증을 유발하고 만성질환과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반면 식물성 식단은 장내 미생물 균형과 면역력 유지에 탁월합니다. 장수자들의 식단은 채소, 콩, 해조류, 통곡물이 주를 이루고 고기는 기념일용으로 소량만 섭취합니다. 실천 팁. 식사 전 물 한 컵.
음식 씹기 20회 이상. 접시 70%만 채우기. 4. 낮잠 또는 휴식이 일상이다. 코스타리카, 사르데냐, 오키나와 장수자들 모두 낮의 리듬을 갖고 있습니다. 이들은 매일 오후 2시에서 3시 사이 15에서 25분 낮잠 또는 조용한 고요의 시간을 갖습니다. 낮잠은 단순한 피로 회복이 아니라 심장, 뇌, 신경계 재생의 황금 시간입니다. UC 버클리 연구에 따르면 낮잠을 자는 사람들은 인지력과 정서 안정 능력이 평균보다 30% 높았습니다. 실천 팁. 알람 맞춰 20분 낮잠 루틴. 무리하지 말고 조용히 눈 감고 있기만 해도 효과 있음. 5. 소속감이 강하다. 장수자들은 혼자 살지 않습니다. 가족, 친구, 마을과 연결되어 살아갑니다. 일본의 모아이, 사르데냐의 광장 문화, 코스타리카의 일일차 모임 등 모두 사회적 소속감의 결과입니다. UC 샌프란시스코 연구에서는 정서적으로 연결된 사람들이 외로운 사람보다 7년 더 오래 살았다고 밝혔습니다. 정서적 유대가 면역력, 회복력, 스트레스 대처 능력까지 결정합니다. 6. 목적 있는 삶을 산다. 장수자들의 삶에는 단순히 생존 그 이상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왜 오늘도 일어났는가에 대한 뚜렷한 대답을 갖고 있습니다. 일본의 이키가이, 코스타리카의 플란 de vida 같은 표현은 모두 내가 존재하는 이유, 나를 살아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을 뜻합니다. UCLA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삶의 목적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기대 수명이 7.5년 더 길다고 합니다. 사르데냐의 한 104세 할머니는 매일 손주 도시락을 싸주는 일이 자신의 역할이자 기쁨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쓸모 있는 사람이니까 오늘도 사는 거예요. 중요한 건 거창한 목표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는 작은 실천이 바로 목적입니다. 실천 팁. 매일 아침, 오늘 내가 기여할 수 있는 일은 자문하기. 가족, 이웃, 친구에게 하루 한 번 고마움을 표현하기. 소소한 일상에도 의미 부여하기. 7. 스트레스를 비우는 자신만의 방식이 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절대 스트레스가 없어서 오래 사는 게 아닙니다. 그들도 아프고 걱정도 많고 힘든 일도 많습니다. 차이는 스트레스를 흘려보내는 능력에 있습니다. 오키나와의 할머니는 속상한 일이 있으면 흙을 만지며 정원을 돌보고 사르데냐의 노인은 바닷가를 따라 1시간씩 걸으며 마음을 정리합니다. 예일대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억누르는 사람은 면역력이 낮고 수면질이 떨어지지만 감정을 기록하고 흘려보내는 사람은 회복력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장수자들은 대부분 일기, 명상, 산책, 기도 등 자신만의 감정 해소 루틴을 꾸준히 실천합니다. 실천 팁. 하루 5분 감정 일기 쓰기. 오늘의 감정 한 개 이유. 잠들기 전 오늘 나를 힘들게 한 감정이 있다면 자문 후 내려놓기. 자연 속에서 조용히 걷기 또는 반복 작업 뜨개질, 그릇 닦기 등 활용.
오늘 말씀드린 7가지 공통점 다시 정리해 볼게요. 매일 걷는다. 아침 루틴이 있다. 절제된 식사. 낮잠과 회복. 소속감. 삶의 목적. 스트레스 해소 루틴. 이 중에 여러분은 몇 가지나 갖고 계신가요? 하지만 중요한 건 전부를 한 번에 바꾸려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단 하나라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몸과 마음은 그 즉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장수는 유전도 약도 비싼 보조제도 아닙니다. 매일의 아주 평범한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그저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보내는 것. 그것만으로도 장수는 시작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장수 습관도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